이사야 45장 15절 말씀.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다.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깜깜한 데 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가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신다, 또 이런 말도 되겠죠. 여러분, 아기가 엄마 뱃속에 들어가면 아기가 엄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아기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지금. 그냥 물속에 있는 건지 지금 엄마 뱃속에 있는 건지 몰라요. 근데 엄마는 알죠. 자기 아기가 지금 자기 뱃속에 있다는 걸 알아요. 엄마는 아는데 아기는 자기 엄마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알고 보면 아기는 엄마 뱃속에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꼭꼭 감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깜깜한 데 그냥 계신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몰라요. 안 보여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품 안에 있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데, 사실 엄마는 자기 뱃속에 아기를 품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도 우리를 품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안 보여요. 우리 하나님 볼 수도 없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좀 알면 좋겠어요. 자, 그걸 알면, 자, 알았어요, 우리가. 그래요? 그렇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구나. 그럼 뭐 우리가 다 천국 가겠네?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고 천국 가는 건 아닙니다. 왜 그걸 이제 제가 설명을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고 천국에 간다면 모두 다 가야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가야 됩니다, 천국에. 하나님의 품 안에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한다고 천국 가는 건 아니에요. 천국을 여러분은 성경에서 천국을 간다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성경을 발견하고서는 성경에 천국이 된다는 말이 더 맞습니다. 천국에 간다는 표현보다는 천국이 된다, 그러니까 천국이 되어가고 있다, 이게 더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천국 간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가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게 아니라 천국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어떻게 되면 그 영양분을 먹고 우리가 자라나서 아기로 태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기로 태어나서 어느 날 자라나다 보면, 아, 이게 내 엄마였구나, 이게 내 아빠였구나, 내가 그의 품속에 살고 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럼 그거를 깨닫는 순간 그 엄마와 아빠가 자기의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그 생명 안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살고 있지 않으면 살아갈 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우리가 천국 가는 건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하나님이 내 품 안에 들어와야 돼요. 내 품 안에 들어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 아들이 내 품 안에 들어와야 비로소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품 안에는 모두 다 있어요. 뭐 스님들도 계시고 다른 종교 있는 사람들도 있고 뭐 무당들도 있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하나님의 품 안에 살고 있는데, 문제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그 하나님이 자기 속에 들어와야 돼요. 근데 자기 속에 들어오면 하나님이 너무 커서 자기 안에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죠. 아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래서 그 아들이 들어온 내가 또 하나님의 품으로 가는 걸 천국 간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천국에 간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이니까 하나님의 아들 천국이 된다는 말이 맞죠. 그 다음번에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천국 된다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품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떻게 되냐. 두 번째 코스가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을, 그 천국을, 그 생명을, 그 사랑을 내가 받아들여야 되죠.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이 속에 이 아이를, 이 말씀을, 이 사랑을, 이 생명을, 이 하나님을, 이 천국을 키워내는 거예요. 이 속에서. 그래서 이 천국이 나를 완성시키다 보면 내가 그날 죽어요. 이 땅에서 죽는 날 이 천국이 속에서 사랑이, 이 생명이, 이 하나님이 완성된다고요. 그 말씀이 이 속에서 완성이 된다고. 그러면 천국이 된 거죠. 그 즉시 죽는 순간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천국이니까. 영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품 안에 살고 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살고 있다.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 자체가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 된다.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그 영의 깊은 곳, 내 영의 깊은 곳은 어떤 곳이에요? 환해요? 어두워요?
깜깜하죠. 내 영의 깊은 곳은 깜깜하다고. 그래서 시편 18편 11절에 영혼의 깊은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 역대하 6장 1절에 캄캄한 곳에 계신 하나님. 출애굽기 20장 21절에 어둠으로 가야 만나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은 깊은 깜깜한 그곳에 계신다는 거예요. 어디겠어요? 금방 어디라고 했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마음 안에. 이 깜깜한 내 마음 안에, 내 영혼 안에 주님 계시다. 그러니까 주님 어디서 찾으셔야 돼? 그러니까 주님 어디서 찾으셔야 돼? 마음에서 찾으셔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디서 찾으셔야 돼? 마음, 영혼의 깊은 그 마음 안에서 찾으셔야 돼. 거기서 찾게 되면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라는 걸 점점점 깨닫게 돼요. 우리는 겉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네. 아기가 엄마 품 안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몰라요. 하긴 우리도 모르지. 그 아기가 얼마큼 알고 있는지 우리도 몰라. 다 알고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우리가 아기 때를 잊어버렸으니까 그렇지, 그 엄마 뱃속에 있던 아기가 모든 걸, 우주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러잖아요. 아기 때 태어날 때 아기가 완전했는데 점점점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야. <laughs> 마지막 때 되면 딱 잊어버리고 간다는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얘기도 하는데, 어쨌든 뭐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몰라요. 근데 태어나서 어느 날 알게 되는 거죠. 그 엄마의 또 아빠의 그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자기 마음속에 그걸 품게 됩니다. 그러면 비로소 이제 엄마 아빠를 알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 서로 하나가 되고 그러죠. 그러기 전에는 아직 몰라요. 그러니까 그 영혼 깊은 곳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까지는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안에 살고 있다는 사실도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영혼 깊은 곳에, 내 마음 깊숙이 내가 그 부모를 깨달을 때 그때 부모가 이해가 되죠. 그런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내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이해하기 전에는 이해가 안 돼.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하나님의 생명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가 안 돼요. 그것을 내 영혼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해야 돼요. 그럼 알게 되죠. 그죠? 깨닫게 되지. 그러면 그 하나님과 내가 마음으로 하나가 되죠. 그러면 그 하나님이 천국이니까 천국이 됐네. 천국이 됐으니까 우리가 죽는 날 천국이 돼서 가는 거지. 그러면 어디로 간 거예요? 그 하나님의 품 안에 완전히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게 천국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인데요. 천국이라는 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게 천국이죠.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게 천국이죠. 그러니까 그 창조의 완성이신 하나님 안에 우리가 다시 들어가게 됐다.
그것을 회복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회복이니까 한번 잃어버렸다가 다시 되찾아 들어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잃어버렸다가 다시 되찾아 들어갔다. 요거를 회복이라 그래요. 창조의 완성, 재창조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